전시관인데 팔백이십사 년에 장보고가 아, 이쪽에 왔다.
对，他在公元八百一十八年的时候呢，就来到了唐朝。他先是参加了武宁军。
예, 자기가 오 년 동안 여기 근무했다.
现在的徐州，现在中国的徐州，韩国他过来当 了一个小将。
어, 어, 서, 서, 서.
对。
한국 사람으로서 이제 당나라 장수로 여기 오 년 동안 와 있었다.
아, 어,
那时候两个国家的关系很好，那
서, 서.
당, 당, 당나라 장수로
时候就有很多的韩国的来经商， 来朝圣。
그, 그 당시는 한국 통일신라하고 이제 당나라가 굉장히 이제 이게 교류가 좋고 하니까 그렇게 했다, 이게.
통일신라 장보고의, 예, 전시실, 네, 통일신라시대 장보고, 어, 해상왕 장보고, 네, 자, 전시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对，这个张保皋传记馆这几个大字，对， 这是
예, 여기가 전시관.
전시관, 예.
由中韩友好协会会长朱穆之所题写的。
아, 중한 저거 서해 회장.
嗯，对，朱穆之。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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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조롱지.
对。
어.
여기는 장보고 전시실입니다. 네, 통일신라 시대 때, 예, 장보고가 여기 와서, 어, 장군으로서 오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여기도 절을 창건하여 한중일에서 아주 해상왕으로 아주, 어, 높이 산 그런 장보고의 전시실입니다. 네. 자, 장보고의, 네, 동상을 보고 지금 밑으로 내려와서 전시실에서, 네, 한 바퀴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对，这个院中的这个铜像就是
네.
어,
张保皋大使的一个铜像。
이게 장보고 동상입니다.
아, 장보고 동상.
对，对，它是由锡青铜制作而成的。
네. 네.
어,
对，它高八米，重六吨。
팔, 팔 미터 높이의 육 톤이랍니다.
韩国
아,
동으로 만들었고.
人，韩韩国人。
동으로 만드는데 팔 미터 높이에 육 톤, 육 톤 되는, 어, 장보고, 장보고의 동상.
嗯，对，对。我们先来第一个展厅——大唐追梦。
네. 자, 장보고, 장보고, 장보고의 동상. 팔 미터 높이. 네. 자, 장보고의 동상입니다. 예. 예. 해상왕 장보고, 예. 자,
这个就是张保皋大使的一个半身画像。
이제 장보고의 초상이고, 장보고는 칠백구십 년에 태어나서 팔백사십일 년에, 아, 밑에 있네.
장보고의 초상.
어. 한국 완도의 그
아, 장보고, 장보고는 신라, 신라, 오늘날 한국 완도군의 사람으로서, 예. 자,
对，这个是张保皋大使的全身画像，这是由韩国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这里是哪里？
옛날의 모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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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한국, 한국.
아니, 장보고 태어난 곳이네. 완도, 완도, 완도.
저 한국.
이건 한국의 완도고, 요거는 중국의
清海镇，对，清海镇，清海
청해, 청해진, 청해진. 이게 청해, 청해진.
청해진, 청해진이고요.
镇，
이거는 예, 출생지, 한국의 완도.
이건 출생지. 인가요, 뭐. <laughs>
야, 여기 장보고, 예, 예, 장보고, 어,
청해진이, 청해진이 이제,
对，对，然后我们可以往这边走。
상이고요. 이렇게 장보고, 네. 자, 천칠백구십 년에서 팔백사십일 년까지, 네, 하셨네요. 네. 아,
그 일단 문화 그 유한 회사가 또 따로 있구나 이게 관계.
그걸, 그걸 운영하는 회사가.
네.
对，这边的这组蜡像呢，展现的就是张保皋和他的好友郑年，就是来
이렇게 해상왕 장보고,
예, 장보고 정영이라고 친구가 이거 보면은 이제 적어놨어.
到唐朝时候的。
장보고 친구.
这个黄色衣服的是张保皋，白色衣服的是好友郑年。
그래서
아,
야, 이건 장보고가 쓰, 쓰던 종인가요? 종.
경주, 경주, 경주가
登州。
这有很多都是那个韩国张保皋纪念事业会捐赠
경, 경, 경주가 풍라야.
嗯，对
来的。
对，登州、蓬莱、文登都算登州知府的一部分。
음.
정년이. 일부러 이 만년필 나게 해놨네.
이야, 아주 미남이네요.
이게 막 실제 말 같은데?
정년. 정년.
박제했는 말 아니야?
말을 박제했네.
그 말 박제했네.
아,
응.
그, 법화원을 세워서 승려들을 키우고, 이제 신라, 신라왕을 만든 거예요.
지금의 한인타운 같은.
응.
코리아타운이라니.
응, 한인타운.
코리아타운, 한인타운, 한인타운을 만들었다.
아, 그래서 한국 사람이 여기가 많은 거예요.
어, 한인타운을 만들었다.
사업가도 조금 많고.
是
아, 장보고에
我们得去的。
유명한. 이거는 지금 귀한 것 같아요.
이 적산부분에 한, 한때 이게 개멸당했네. 이 도교가 이리 들어와서.
어, 해창법랑이라 있네.
음, 나무. 음, 음, 음.
고당 신라서.
아니,
어.
일본 승려.
아,
엠님.
어.
법화원과 옛님. 예, 법화원, 여기서 이제 장보고가 절을, 절을, 절을 만들었다는 곳입니다.
고대성과 사한의 대표.
네.
음.
명승 보배지. 예.
음, 이 한때는 스님이 사십 명까지 있었네.
韩国人也有，新罗人，他们常年聚集在那个地方，就像商会一样。
음, 음, 써, 써, 써.
옛날에 법화원, 참배가 왕성한 법화원, 예, 옛날에 법화원, 법화원의 모습을 그려놓은 거네요. 네, 법화원. 네.
옛날에 저기 기름에
여기가 지금, 어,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삼 층으로 만들어 놓고,
这个合适的时候看像一个眼睛
아,
아,
自然形成的形状，是人为的，
아, 아. 음. 저, 저, 어, 서, 서, 서. 사람 누워 있는 것 같다, 이게. 저, 저, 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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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사람이 누워있는 그림 같이 모양이, 네?
아, 그러네. 어, 그러네.
어, 모양이 사람이 누워있는 모습 같은 그림인데요.
누워있는,
자, 장보고상, 어, 동으로 만들어서 장보고상, 해상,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장보고상이고요. 여기는, 어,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전시관, 전시관입니다. 네, 전시관에서, 네, 자, 아, 장보고가 아주, 어, 시-, 통일 신라 시대 때 아주, 어, 해상왕으로 굉장히 이름을 떨친 그런 분이시네요. 네, 자, 어, 대단한 오늘 역사 공부를 했습니다. 네, 아, 네, 여기는 제사 전시실로 지하로, 지하로 가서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对。
아,
오, 아,
그 찍은 사진이 여기 있었는데 저 위에 그게 없어졌네.
对，
드라마?
这个张保皋呢被
아,
그러니까 완도에, 완도에 옛날에 청해진을 만들어가지고,
称为
어.
이제 그 아주 그 깡패들을 다 잡아, 이 쉽게 말해서 이 해적들을 갖다가, 예.
청해진, 아,
对，然后这个张保皋呢被
해적 소탕?
해적들을 다 소탕했다는 그런 얘기네요.
称为汉民族心目中的英雄。我们看到这个这些展品呢，很多都是由张保皋纪念事业会寄赠过来的。
청해진의
음, 음, 음. 옛날에 뭐, 이, 이제 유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온 걸 갖다 여기다 전시를 다 했다는 거야.
옛날 유물들. 아,
동무로 만든
这边呢就是张保皋平定海盗叛乱的一个场景。
음.
어, 어. 방패.
기와를 쓰고
아, 이 지역을 새로 이렇게 하면서 유물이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어.
아, 이런 게,
예, 여기 지역에서, 예, 이, 이쪽에서 이렇게 이제 해상, 해상 해적들을 모두 물리치고 이렇게 해적, 예, 네, 네, 다 물리쳐가지고 해상왕으로 해적, 해적을 평정했다.
그래, 그때 이제 신라 사람들 갖다가 이 해적들이 잡아가고 이랬는데, 그걸 이제 다.
네, 야, 어,
这个在韩国是这是韩国式的瓦片吗？的意思，是不是？
嗯，对。
야,
对，这边这里有一艘船，就是张保皋从事海上贸易时候所用的船只的模型。
음. 음.
这个模型呢，相当于原船的十分之一。
번영하는 적산포, 적산포가 아주 번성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 사이즈로 만든 배, 옛날에 그,
예.
천이백 년
对，原船是长三十八米的。
팔십, 원래는 팔십팔 미터 길이랍니다. 근데 이건 십분의 일.
아, 이 배. 아, 모형을 만드는 거네요.
对，这边的这幅油 画呢，展现的就是张保皋在赤山浦，就是现在这个石岛湾视察海上贸易运输的一个场景。
옛날에 이렇게 사용했던 배. 네.
그러니까 이쪽에 그 적산만, 그 아까 그 우리 석조만 그쪽에 이제 이렇게 무역을 갖다 활성화시킬 때.
적산만. 네. 네. 무역을 해서, 어, 아, 장보고가 아주 무역왕으로, 어, 중국과 한국과 일본의 해상왕으로 아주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네요. 아,
对，就是这个张保皋呢，他回国之后拥有了大量的财富，还有军事力量，就成为了地方的一个大势力。
음, 음.
然后呢，就是这个国王兴德王去世了，然后呢，他没有儿子，按照这个惯例呢，就应该传位给上大等金君贞大人。然后呢，这个新罗的一个贵族叫做金明，他起兵叛乱，杀死了金君贞大人，就是拥立了自己的姐夫登上了王位。
아,
他两年之后呢，又把自己的姐夫给杀死了，自己登上了王位。
지금 여기 그림이 보면은 살해하러 들어와가지고, 예.
칼을 뽑, 칼을 뽑고 있네.
그 당시에 이제 그 장보고 딸을 갖다가 이제 아마 왕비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 왕이 무서워가지고 장보고가 워낙 권력이 세니까 그래서
네. 네. 아, 아,
음.
살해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해진이 없어졌다.
呃，然后，然后就是这个
아,
이 권력의 양투가
金金，对对，这个金君贞大人的儿子金佑贞，他为了报杀父之仇，他就主动投靠了这个张保皋，
아.
음,
许诺说，如果你让我登上了王位，那么呢，我就娶娶你的女儿为妃。然后这个张保皋呢，就大破了这个金明的军队，然后让这个金佑贞登上了王位。
음, 음,
但是呢，这个金佑贞他仅继位两个月就去世了，他的儿子就登上了王位。
음, 음,
他儿子呢，想要履行父亲的诺言，娶张保皋的女儿为妃，但是呢，朝中的这些大臣啊都百般阻挠，然 后呢，但是又非常害怕张保皋的一个势力，对，然后他就派这个严长，对，这个严长呢，本来是一个海盗的头目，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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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 서. 이게 염창이라는 염창.
对，海盗的头目。
염창이, 예,
张保皋呢，在平定海盗叛乱的时 候，对，觉得
아, 염장 있네.
염장.
他非常的聪明，想给他一个改过自新的机会，就在他的额头上刻了一个道字。
어, 어, 신무왕이 즉위한 지 육 개월 만에 병사하자 그의 아들 문성왕은, 예, 장보고의 여식을 왕비로 삼으려고 하였다.
对，这个严长 呢就怀恨在心，然 后呢，他就假意投靠这个张宝高，然后和张宝高喝酒，对，然后把
여기 수의자도
그러나 조정의 귀족들이 장보고의 출신이 비천하다 하여 이를
嗯睡觉的时候就把张宝高给杀害了。
그래서 이제, 예, 이 문성, 문성왕이 겁이 나가지고 결국은 모반을
반대하였다. 네, 장보고의 강성함을 두려워한 문성왕과 귀족들은 반란을 어, 도모한다는 죄명으로 염장을 보내 장보고를 목에 하여 살해하고 그의 부하를, 부하들 또한 모두 죽였다. 마침내 팔백오십일 년에 청해진은 폐해되었다. 아, 이렇게 해서 장보고에 아주 번성했던 그런, 어, 것이 이제 막을 내렸다고 합니다. 아, 네, 오늘, 어, 역사 공부를 아주 제대로 했습니다. 네, 장보고, 장보고의, 예, 어, 대한민국 장보고의, 예, 조상인 것을, 네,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오늘 이렇게 역사 공부를 제대로 했습니다. 네, 감사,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 영화로 티비에 방영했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회장도 왔다 가시고,
네, 특별, 케이비에스 특별 드라마 해신.
한국의 장씨 종친회 회장도 왔다 가시고,
네, 케이비에스 특별 드라마 해신. 네, 아,
这儿就是一个海报，
해상을 제압한 신비의 영웅이 온다. 해신, 장보고.
韩国的电电影
就是就以他的
네,
한국,
家乡
아,
한국의 완도군 군수도
为一个拍摄点，拍摄了七十集的一个大型连续剧，叫《海神》。
就是韩国的
한국 장보고 사업회 김문경, 김문경 회장 여행도 오고,
对，就是韩国的表现海神，韩国人拍的，就是 韩国一些明星。
전 딱 이십 년 뒤.
청도 총영사도 왔다가,
아니야, 저거는 이십 년 뒤. 저거 이쪽이 이십 년 뒤. 저거 최종, 최종 완공이 이천.
네, 아, 정초식 할 때 아주 유명하신 분들이 왔다 가셨네요.
국무원 부총리도 와서.
아,
와, 그러면 며느리가 저래 아무것도 없었다.
이렇게 장보고 해상왕.
아직 이거 보고.
네, 아.
근데 A 다섯 개가 있는
음.
임시완 A 다섯 개.
사진 많이 찍을 거네.